안녕하세요. 번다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진짜 투자금 제로, 전세가 그대로 매매가로 나온 빌라 초특급 최저가 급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그냥 던지시는 기분으로, 공짜로 그냥 던지시는 기분으로 어, 매매가를 내놓으셨어요. 지금 현재 세입자가 전세가 일억 이천오백에 살고 계시는데 그 가격 그대로 그냥 매매가도 동일하게 일억 이천오백에 어, 내놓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혀 뭐 돈 하나 안 들이고 매매를 하실 수가 있겠죠. 만약에 실거주 하시려면 지금 전세입자가 십일월 달이 만기시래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실거주도 가능하십니다. 여기 빌라가 저희가 예전에 일 층을 일억 육천구백에 팔아드렸거든요. 보통 요 빌라가 일억 칠, 팔천 요 정도 시세가 나오는 빌라인데 세상에 매매가를 일억 이천오백에 그냥 던지시는 기분으로 어, 초급매가 최저가로 내놓으시는 거예요. 여기가 어, 공급이 사, 어, 잠시만 봐드릴게요. 공급이 사십일 점 구육 제곱미터, 전용이 삼십육 점 육오 제곱미터예요. 그리고 실평은 한 열일곱 평 되는 그런 빌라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미닫이 포함해서 방 쓰리룸이에요. 쓰리룸이고 통베란다가 있고 사방이 확 튀었고 밝고 채광 좋고 환해요. 그리고 전철역이 도보 삼 분 거리예요. 뭐 사일구역, 솔밭공원역 뭐 요 일대에 있는 그런 빌라거든요. 그래서 공원이나 산책로들도 가깝고 어 완전히 뭐 학교 이런 것들도 다 인접해 있어서 자녀 키우시기에도 좋고, 또 청년들 작은 자금으로 소액으로 매매하시려는 분들 이만한 물건 없어요. 완전히 거의 공짜 가격에 던지시는 기분으로 그냥 던지시는 거예요. 개인 사정상. 어 그러니까 이 물건을 꼭 잡으시면은 나중에 되팔 때도 가격을 붙여서 팔 수 있는 그런 빌라예요. 보통 시세가 일억 칠천 정도 나온다니까요. 그러니까 이 빌라 놓치지 말고 번다부동산으로 어, 문의 주시고요. 어, 여기가 뭐 방 세 개 구조 다시 말씀드리면 방 세 개, 욕실 하나, 주방 겸 거실, 통베란다. 그리고 방이 커요. 그리고 하나는 미닫이문 방이고요. 어, 그 방을 확장해서 이렇게 넓게 더 쓰시고 계세요, 지금은. 그리고 사방이 확 트인 view에 정말 채광이 밝고 환하고 좋아요. 그리고 완전히 특 올수리 했던 집이라 내부가 아주 깔끔한 어, 그런 빌라라는 거. 그리고 주변에 공원이나 산책로들이 많이 있어서 주거 환경이 너무 좋고 우수 학군이 자리, 자리 잡고 있어요. 그래서 자녀 키우기에도 굉장히 좋은 지역입니다. 근처 시장, 마트, 이런 편의시설, 병원, 약국 이런 것들도 잘 되어 있어요. 자, 이 물건 관심 있으신 분들은 번다 부동산으로 방문하셔서 상담해 주세요. 이건 아주 금방 나갈 물건이라 거의 그냥 내어드리는 그런 빌라 물건이에요. 빠른 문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